와씨 뭐야 이거?
이제는 카카가 그냥 나온 시대네. 와.
FA 카카가 그냥 이적장에 있잖아.
와. 근데 이건 살만한데?
와
어?
뭐야 이거 여러분들.
근데 이건 좀 팔릴 거야. 왜냐면 이미 한가 걸려있잖아. 3천억 차이거든 지금?
와
이건 바로 나올 것 같긴 하다. 바로 팔릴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뭔가 클릭 마렵긴 하다. 어? 내가 돈만 있다며.
그치.
근데 나는 필요한 선수는 아니라서 안 사지.
와, 근데 멋있긴 하겠다 카카 사면.
사고 밀란 가자요. 굴리트라?
어? 밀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여러분들. 에, 나 양발 아니라서 솔직히 윙은 양발이라서 여러분들 쓰는 건데.
이거는 이제 소문나면 바로 팔리지. 필요하신 분한테.
와, 파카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좀 좋지 않나?
맞지.
이 둘이서 눈치 싸움 있어. 이건 하한가다 아니다 이건 상한가다. 사실 파는 사람 마음이라서.
야, 저거 하고 가시면 좀 이제 불안할 거야. 아, 카카 정도면은 빨리 3천억 마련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내가 윙을 쓰려면 나는 양발잡이 윙어를 써야 돼.
근데 그건 맞지 뭐. 양발 좋긴 하지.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멋지십니다.
와.